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목요 기도회 시작하도록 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 말씀을 듣고 또한 말씀을 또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우리가 갖게 하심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한 그 귀한 선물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또한 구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로마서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한 절 말씀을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신자에게 주시는 최고의 것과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얻게 되는 확신에 대하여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령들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하라, 또한 찾으라, 두드리라 하는 그 기도의 그 내용 속에서 담겨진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좋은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 좋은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좋은 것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각자 나름대로 자기가 바라는 것, 저희 기도는 그래서 뭐 내가 원하는 것, 내게 좋은 것, 그것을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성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구하는 것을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내게 있어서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지 않겠냐, 즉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구하는 자, 자가 되어서 내가 구할 때에 내게 좋은 것, 즉 내가 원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본문을 그렇게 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그렇게 읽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병행구절을 성경에 병행구절을 가지고 있는데, 병행구절이라는 것은 같은, 아, 다른 곳에 다른 아, 복음서에 같은 내용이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마태복음의 칠 장에 있던 이 내용이 누가복음에 또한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을 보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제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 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하늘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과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내용을 내용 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마태복음에서 모호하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는 것에 대해서 좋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으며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서 어, 본문을 누가 어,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누가복음 보면 누가복음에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하며 명확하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채우신, 어, 채워, 좋은 것이 바로 성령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좋은 것이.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을 보고 좋아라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내가 이 땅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절실한 것을 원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때문에 그것을 얻기, 원하, 얻기를 원하기 때문에 성령을 주신다는 것이 그렇게 썩 내게 좋은 것이라 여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왜 그런지를 알게 된다면, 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이 왜 성령이 좋은, 좋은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가 이해한다면 왜 성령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이해하고도 이해하게 되고 다른 어떤 것들보다, 어떤 것들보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 때 우리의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다시 로마서 이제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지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부끄럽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확신을 가지게 되게 되는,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확신에는 여러 형태가, 여러 형태와 또한 아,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확신은 특별한 형태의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 마음속에 부은 바 되었다는 것을 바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되어지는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누가 알게 하시냐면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부어주시며 확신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수 요소, 필수적인 요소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자기의 믿음에 대한 확신입니다. 내가 의지하는 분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온전한 신앙 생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믿고 또한 고백하며 순종하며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더욱 확신한 일에 어, 거하라고 또 권면하기도 합니다. 그 확신 가운데 가장 최고의 확신이 바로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확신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첫 번째로 어, 내용은 무엇이냐면 성령은 예외 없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선물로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예외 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지, 거하시면, 즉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다고 합니다. 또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합니다. 즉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하나님을 받았으며 가장 좋으신 분을 성부 하나님부터 받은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일반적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바로 감화나 또는 정서적 요동이나 무슨 일을 하게 하는 힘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성부 하나님의 힘이나 능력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원 사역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을, 역할을 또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는 누구입니까? 바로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영, 그분의 영이, 영, 즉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즉 성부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게 하시는 그의 영, 즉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합니다. 즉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죽을 몸의 부활에 대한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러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이 구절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우리, 어, 너희 너희 가운데 계신, 즉 우리 가운데 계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은 우리의 구원에 대하여 명확하게 말씀해주는 동시에 우리의 구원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값으로 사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며 그것을 입증하고 증명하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되는 것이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은 단지 또한 보증자로만 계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보증자로 계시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단순히 이후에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 단지 보증으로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즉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입니까? 바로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 우리 안에 이루신 그 착한 일을 이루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게 됩니다. 어떻게 확신합니까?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 착한 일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작하신 후에 멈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끝을 내지 못하게, 못하게 하나님께서는 끝을 내지 못하게 멈추게 할 만한 것이 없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중단시킬 자도 세상에 없습니다.
또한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을 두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의 확신과 영화에 대한 확신에 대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우리가 최종적으로 안전하게 될 것이라는 보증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중생한 사람이라고 해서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악을 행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타락할 수도 있고 범죄를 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여전히 거룩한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회개하며 악에서 벗어나며 타락에서 다시 일어나 거룩함에 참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합니까? 그의 안에 있는 의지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안에 있는 결단과 헌신과 노력과 수고와 또 애씀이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안에 숨겨진 생명의 씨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구원에 이르기까지, 온전함에 이르기까지, 영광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증하기 위하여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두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주신, 왜 성령이 가장 좋은 선물인가 하는 것에 대한 이해입니다. 이것을 또한 분명하게 해주는 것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더욱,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바울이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루라는 말씀은 경작하라는 것입니다. 곡식을 기르는 농부처럼 매일 일터에 나아가 땅을 일구고 씨앗을 뿌리고 잡초를 뽑고 거름을 주고 물을 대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구원의 문제가 나의 노력, 노력의 결과이자 수고의 결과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십삼 절에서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왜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까? 신자들은 자신의 구원을 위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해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신자 자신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가 도우시기 때문이며 그분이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우리의 소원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그분의 소원, 즉 주님의 소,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우리로 하여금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도록, 어, 이루도록 도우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어, 성령이 오직 보증이 되시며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확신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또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그 구원에 참여하며 그 우리 이루고자 하시는 구원을 우리는 헛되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경외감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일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잊는다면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에 대하여 우리가 우리의 구원에 대하여 열심을 내지 않는다면 하나님에 대하여 대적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끌어가는 일에 대하여 우리는 거역하는 것이며 배반하는 것이며 또한 반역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 순종해야 합니까? 우리를 구원하여서 우리 안에 성령을 두시고 우리 안에 뜻을 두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따라야 하며 순종해야 되는데 그것을 거역하며 대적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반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이루시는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때문에 두려움으로 또한 경외감으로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함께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인도하심 받는 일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행할 것이며 순종해야 될 삶의 모습이며 자세와 태도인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거룩한, 거룩을 향한 열심을 창조하고 계십니다. 또한 정결한 마음을 가지도록 인도하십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 안에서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 안에서 발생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자극하고 우리의 영혼을 자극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며 의를 추구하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고 또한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생각하며 자신의 삶에 대하여 생각하며 그리하여 어떠한 삶을 살아할지를 고민하게 하고 그리하여 바른 인생의 길과 또한 참된 의의 길을 소망하며 그리하여 구원의 길에 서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난다면 이것은 여러분의 사고와 여러분의 철학과 여러분의 깊은 숙고와 또한 여러분의 의지의 결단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임을 우리는 고백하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참된 경건을 향한 그리스도의 심정을 가지게, 가지도록 하며 그것을 추구하도록 지시하며 이끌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을 것이며 끝까지 그럴 것이라는 것을 보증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치지 않게 하고 넘어지지 않게 하고 영원히 쓰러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여도 답답하지 않게 되는 이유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며 우리를 지키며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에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나의 믿음이 좋기 때문이 아니라, 나의 믿음이 굳건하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내 믿음을 굳게 붙잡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생각이 또한 미혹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으신 우리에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바로 성령을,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에게 보증이 되는, 보증되는 또 다른 것은 성장입니다. 우리는 자라지 않을 수, 뿐만, 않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또한 뒤처지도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시고 지혜를 주시며 하나님 아는 지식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바울의 기도 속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바로 누구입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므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더욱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자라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되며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소욕이 우리의 영혼을 사로잡기를 간절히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서 에베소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시는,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를 누가 알게 합니까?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보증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의 성숙과 성장이며 또 온전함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는 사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 성령 하나님은 모든 구원받는 자에게 반드시 주시는 선물입니다. 여기에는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 대한 확신과 신뢰, 그리고 우리의 몸의 부활에 대한 보증과 우리의 신앙 성장과 성숙에 대한 보증이 바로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이야, 성령 하나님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것이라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충만하심을 경험하며 날마다 이러한 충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음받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확신과 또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성장에 대한 보증을 우리가 받게 됨을 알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주신 목적과 이유를 이제 이해하고 그리하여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내게 복스러운 것인가, 얼마나 내가 확신한 구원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을 알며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나의 성장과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고 성령 하나님과 교통과 교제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며 성장하는 기회를 삼는 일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돕기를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